봄바람의 벚꽃과 소나무. 청석. 발이 머무는 곳에 하얀 꽃잎이 있어 봄의 절정을 알리고 마음속엔 막걸리 향기가 가득하다. 저녁엔 불빛에 비치는 벚꽃은 더 환하게 우리를 반겨오매 친구들과 가족과 어딘가 걸터 앉아 술 한잔하고 싶구나. 철쭉은 언덕에서 하늘을 향하고 맑은 호수는 내 마음을 비추었는데 아내와 손잡고 걸었던 청남대의 산책길은 봄바람 속 여행이었다. 다시 집 앞의 벚꽃을 바라보며 짧았던 출렁다리에서 아들과 흔들었던 그 시간이 내 마음에 울렁거린다. 벚꽃을 돌아가면 늘 그 자리에 푸른 소나무가 서 있다. 외로운 척 늘 하늘을 향하고 청춘인 척 늘 푸르지만 인간보다 더 역사를 바라본다. 여수 밤바다와 게장이 그립고 돌각김치에 어딘가 떠나고 싶은 이 시간. 난 늘 푸른 소나무처럼 새로운 것을 찾아 배우고 새로운 인연을 위해 길을 나선다.